이렇게 한국 분이신 것 같은데 혹시 여기는 어쩐 일로 오신 건가요?
안녕하세요. 예. 저 넥센 히어로즈 그 애리조나 캠프 한번 꼭 와보고 싶어서 네, 한번 찾아보게 됐습니다.
네. 아, 그럼 저희 캠프를 보시려고 이쪽에 오신 건가요?
예, 예, 예. 여기 꼭 와보고 싶었고요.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올해 맨날 시간이 안 됐는데 올해 좀 시간이 돼서 미국까지 이렇게 와서 예, 구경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, 날씨.
네네. 아, 저- <laughs> 감사합니다. 혹시 좋아하는 선수는 있으신가요?
야, 저희가 전반적으로 다 좋아합니다.
전반적으로? 네네.
네.
김민성 김민성 선수 좋아하잖아요.
김민성 선수.
아, 기...
작년 같은 경우는 김민성 선수의 거의 뭐 빛나는 한 해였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또 올해도 더 기대가 되고 올해는 우리 넥센 히어로즈가 우승의 길로 한번 가는 그런 기운을 받기 주,
네. 감사합니다.
예.
주고 또 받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
김민성 선수한테 분명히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 기회를 꼭 잡으셔가지고 예, 더 좋게 선수생활 오래 할 수 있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
팬입니다.
야,
애기 한번 이렇게 살짝 안아, 안아주면 그 뜻인가?
사진 찍어야지.
어디 누구랑? 우리
아,
이양 하는 거 이렇게 해야지.
이름이 전수현.